사실 저도 최근에 저희 시부모님과 저희 친정 엄마께도 멜라토닌을 보내드렸어요. 멜라토닌 원료 열 가지 중 이 여덟 가지는 가짜라고 하는데요. 이 건강식품으로 유통되는 합성 멜라토닌이 문제인데요. 안녕하세요. 라리약사 유상희입니다.
어, 약사님, 저번 영상에서 멜라토닌의 여러 가지 효능에 대해서 알려주셨잖아요.
그렇죠.
그 멜라토닌이 수면뿐만 아니라 치매 예방에도 좋다고 해가지고 저도 이제 부모님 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인터넷에 막 검색을 해봤어요.
음.
근데 검색을 해봤는데 식물성 멜라토닌을 검색을 했거든요. 근데 종류가 너무 많은 거예요. 근데 보다 보니까 이제 또 기사가 딱 뜨는데 가짜 식물성 멜라토닌도 진짜 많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음.
그래서 이제 도대체 어떤 걸 골라야 할지 막 결국엔 찾다 찾다가 못 찾았는데 오늘은 가짜 멜라토닌 구별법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.
이 멜라토닌이 수면뿐만 아니라 치매 예방에도 좋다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. 사실 저도 최근에 구십 대이신 저희 시부모님과 이 팔십 대이신 저희 친정 엄마께도 멜라토닌을 보내드렸어요. 그런데 이렇게 인기가 급상승하면서 이 멜라토닌을 불법을 감행하면서까지 직구해서 먹다가 직구까지 막혔는데요. 이 식물성 멜라토닌이 국내에서 허가가 되면서 이제 점점 국내 멜라토닌 시장이 커지고 있는 실정이에요. 국내에서 합성 멜라토닌은 불법일 뿐만 아니라 이 식물성 멜라토닌이 합성 멜라토닌에 비해 여러 가지 면에서 효과도 좋고 독성 문제도 없으니 인기가 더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. 식물성 멜라토닌의 시장이 커지면서 이 가짜 식물성 멜라토닌이 기승을 부리고 있어요. 멜라토닌 원료 열 가지 중 이 여덟 가지는 가짜라고 하는데요. 가짜 토마토 식물성 멜라토닌부터 피스타치오, 포도, 타트체리에서 유래했다고 주장하는 가짜 식물성 멜라토닌이 많아요. 실제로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제품들도 일곱, 여덟 개 중 한 개만 식물성 멜라토닌을 사용한다고 해요.
그러면 가짜 식물성 멜라토닌이라는 거는 합성 멜라토닌이 섞여 있다라는 말씀이신가요?
어, 맞습니다. 이런 가짜 식물성 멜라토닌은 천연 성분이 아니라 합성 성분이에요. 그런데 이 합성 멜라토닌은 우리나라에서 전문의약품으로 관리되는 합성 멜라토닌과는 다릅니다. 이런 의약품으로 철저하게 관리되는 합성 멜라토닌이 아닌 이 건강식품으로 유통되는 합성 멜라토닌이 문제인데요. 이 합성 멜라토닌의 경우 제조 과정에서 최대 열네 가지의 오염물질이 발생될 수 있어 심각한 건강 위험을 초래할 수 있어요.
특히 가짜 식물성 멜라토닌 합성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 하이드록시 브로모 프로필 프탈아마이드, 클로로프탈아마이드 등의 오염물질은 이 살충제나 살균제에 존재하는 독성 화합물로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거든요. 이외에도 가짜 식물성 멜라토닌 생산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른 화학 성분들도 어떤 부작용을 일으킬지 알 수 없고요. 이 과거 가습기 살균제 참사와 이 발암 생리대 논란에서도 볼 수 있듯이 화학 성분은 이 예측 불가능한 대규모 피해를 일으킬 수 있다는 점에서 가짜 멜라토닌을 구별하는 것은 멜라토닌 구입 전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.
소비자 입장에서는 이게 가짜 멜라토닌인지 진짜 멜라토닌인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?
아, 이게 사실은 쉽지가 않은데요. 일단은 제가 이제 어떻게 구별하는지 설명은 일단 해드릴게요. 이 가짜 멜라토닌 구별하는 첫 번째 방법은 이게 백 퍼센트 식물성 멜라토닌인지 증명하는 시험 성적서를 확인해야 합니다. 식물성 멜라토닌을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적다 보니까 이 합성 멜라토닌을 식물성 멜라토닌이라고 속이는 해외 원료사들이 많다고 해요. 이런 원료들로 만든 제품이 실제로 이 네이땡, 쿠땡에서 판매되고 있는 실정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합성 멜라토닌은 효과는 둘째치고 독성에 관한 논문들이 많아 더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.
어, 그러면은 어떻게 확인하죠?
음, 방사성 탄소 동위원소 함량이 백 퍼센트인지 확인하시면 됩니다. 이 시험 성적서에 나와 있죠. 이건 식물성 멜라토닌이라는 뜻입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이 멜라토닌 함량을 확인하는 건데요. 식물성 멜라토닌이 제대로 들어있는지 확인하려면 이 제품 성분에 몇 밀리그램의 멜라토닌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시험 성적서가 있어야 합니다. 보통은 식물성 멜라토닌으로 한 정당 이 밀리그램 정도가 들어있어야 합니다.
그러면 세 번째 방법은요?
아, 세 번째는 부원료를 확인하는 거예요. 어, 체내에서 멜라토닌은 트립토판으로 시작해 세로토닌과 N-아세틸 세로토닌을 거쳐 생성됩니다. 비타민 비 식스와 엽산은 트립토판에서 세로토닌의 합성을 촉진하고요. 아연은 세로토닌에서 N-아세틸 세로토닌으로 합성을 촉진시킵니다. 그러니까 부원료로 최소한 비타민 비 식스, 엽산, 아연 등이 들어있으면 좋겠죠. 마지막으로 이 네 번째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데요. 이 캐나다나 미국에서 오이엠으로 생산했다는 멜라토닌은 거르셔야 합니다. 이 멜라토닌은 우리나라에서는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이 식품으로 분류가 돼 있어서 그 기준이 까다롭지가 않은데요. 우리나라 자체 생산되는 제품이 아닌 특히 캐나다나 미국 공장에서 만들어서 어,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경우는 이 이면 배합이 많아요. 이 이면 배합이라 함은 한마디로 이 함량을 속인다는 건데 이 부분을 제재할 법적인 근거가 부족하다고 합니다. 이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보고 알아서 걸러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.
제가 멜라토닌을 복용하기 시작하기 전에 이 네 가지 기준을 가지고 시중 제품들을 여러 가지를 비교해 봤는데요. 제가 선택한 이 제품은 이 첫 번째 식물성 멜라토닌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바이오 탄소 시험 성적서가 있었고요. 이 두 번째 식물성 멜라토닌으로 이 밀리그램이 포함되어 있고, 마지막으로 부원료로 제가 앞에서 언급한 비타민 비 식스, 엽산, 아연 등이 들어있고, 그 외에 레몬밤잎, 감태, 마감 등 수면에 좋은 부원료들이 들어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국내 생산인 멜라토닌이었습니다. 이렇게 하나씩 비교해 보시면 이 좋은 제품을 고르는데 어렵지 않으니 시간 투자를 조금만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온라인이 아닌 약국에서 멜라토닌을 구입하는 경우에는 약사님들께서 이 멜라토닌을 사입하시기 전에 미리 시험 성적서를 꼼꼼히 따져보시고 사입하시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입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. 다만 멜라토닌 구입 전에 약사님께 이 제품이 식물성 멜라토닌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시험 성적서와 식물성 멜라토닌으로 이 밀리그램이 들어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시험 성적서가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부원료와 원산지의 경우는 제품 겉면에 명시가 되어 있으니까요. 쉽게 확인하실 수 있어요.
그러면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경우는 어떻게 확인하면 될까요?
제가 이제 온라인 멜라토닌도 여러 가지를 서치를 해봤거든요. 근데 이제 요즘에는 가짜 식물성 멜라토닌에 대한 이런 인식들이 많아져서 아예 그 상세 페이지를 보시면 이런 시험 성적서를 약간 이제 블러 처리해가지고 올려놓은 경우도 많고, 그렇게 해서 확인하시는 게 좋고, 만약에 그런 것도 없다 하면은 그 이렇게 유통사나 이게 판, 판매원, 판매사? 이게 전화번호가 있어요. 그 전화로 직접 하셔서 이런 두 가지 시험 성적서가 있냐 이러면서 이렇게 확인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. 만약에 뭐 그런 시험 성적서를 공유할 수 없다 하면은 그 제품은 사실은 신뢰할 수가 없는 거니까 구입을 안 하시는 게 좋겠죠. 예, 저는 오늘로 멜라토닌을 먹은 지 이 개월 정도가 되었는데요. 사실은 제 남편도 함께 먹기 시작했어요. 남편은 원래 불면증이 있어서 잠들기 힘든 날에 수면제까지 의존했었거든요. 그런데 최근에 멜라토닌을 먹고 나서는 훨씬 나아졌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요. 멜라토닌 복용할 때는 매일 일정한 시간에 먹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 저는 매일 저녁 열 시에 먹는데 이 열한 시쯤 되면 눈꺼풀이 무겁고 자연스럽게 잠이 쏟아집니다. 오늘은 가짜 식물성 멜라토닌 구별법 네 가지를 소개해드렸어요. 멜라토닌 제품을 고를 때 고민이 되시면 이 기준을 꼭 참고해보세요.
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위 분들과 공유 부탁드립니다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주로 제가 평상시에 먹는 약들을 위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. 온전히 제 개인적인 관심과 리서치로 선택을 하는 것이고, 이 어떤 업체와도 연관되어 있지 않은 객관적인 데이터로 말씀드리는 거니까요. 구독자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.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